말씀은 능력입니다. 읽을 때 입술뿐만이 아니라 마음으로 읽으시고 믿음으로 선포하시고 들을 때 정말로 마음에 와서 닿거든, 감사와 은혜가 있거든, 찔림과 터치가 있거든 아멘으로 화답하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의삶 3월 5일 본문 사무엘상 19장 8절로 17절 말씀 중 12절 한 절입니다. 함께 합독합니다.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대리매 그가 피하여 도망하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도망 잘 가기를 원합니다. 어디로 가야 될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고 삶에 실천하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음을 간증하고 자랑하여 많은 영혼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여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나는 삶 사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하옵소서. 은혜 되게 하실 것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인생의 힘든 때를 꼽으라면 오늘 예배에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도 다 있을 것입니다. 정도의 차이야 있겠지만 누구나 다 있어요. 누구나. 없는 사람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잘 몰라도 저도 있었죠. 두 번의 위기, 여러 개가 있었지만 꼽으라면 두 번을 꼽겠어요. 첫 번째는 몸, 건강. 이러다 죽겠다, 이러다 죽을 수 있겠다 할 때가 제가 있었거든요. 신혼 초기에. 예, 신혼 초기에 25살 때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 이러다 죽겠구나, 죽을까? 그럼 뭐야 이거. 하여튼 그럴 때가 있었고, 한 번은 환경의 어려움으로 고통당할 때도 있었습니다. 두 번 다 하나님의 콜링을 느꼈습니다. 두 번 다, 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사인인데, 그런데 그 사인이 뭐 눈에 뵈야지 그냥 잠시 잊어먹었죠. 뭐. 잠시 잊어먹고 신경도 안 썼죠. 아, 다른 삶이 더 잘 나가는데 무슨 콜링이요, 콜링은. 하나님의 음성이 분명히 들렸는데 무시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안 되니까 두 번째 환경으로 꼼짝 못하게 코너로 확 몰아가는. 지금 생각해도 이 두 번 다 잘한 일이 하나가 있어요. 제가 이 두 번 다 건강 문제, 환경으로 어려웠을 때 제일 잘한 게 뭘까? 도망을 잘 갔어요. 제가 기가 막히게 36개 쳤거든요. 네, 도망갔어요. 어디로 갔을까요? 교회로. 남의 일이라고 아멘도 안 하신다. 교회로 도망갔다고요. 기도원으로 도망갔다고요. 말씀 속으로 도망갔다고요. 그게 정말 잘한 거예요.
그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래, 도망 잘 갔다. 도망가는데 아내도 한몫을 했습니다. 잘 도망가라고 부추겼어. 만약에 생각해보세요. 결혼하고 이게 얼마 된지 신혼인데 이러면 도망갈 사람도 많잖아요. 어이구, 뭐 이런 남자가 다 있어. 이거 병 들었네 이거. 그런 사람 많아요 요즘에는. 그런데 안 도망갔어요. 그래 얼마나 감사해요. 두 번째, 환경으로 어려움 당했을 때도 우리 잘 알잖아요. IMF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네 못 사네 뒤집어졌는지. 그때도 도망갈 기회인데 안 도망가더라고. 딱 한마디 저한테 수많은 말을 했겠지만 제가 딱 기억난 거 딱 한마디밖에 없어요. 내가 알아서 다 해결할게. 이야, 제가 믿음 좋았어요. 그 말 믿었어요. 얼마나 믿음이 좋았다고. 그 말을 꼼빡 진짜 믿었어요. 믿어졌어요 또. 그러니까 도망갔죠. 비고 기도원으로 가고 뭐 일로 가고. 예, 지금 생각해도 잘했다고 생각해요. 아내의 도움이 질병의 때도 어려운 환경 때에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되었다. 힘이. 근데 다 해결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집에서. 뭔 해결을 해. 해결이 이렇게 쉽나요? 다윗은 위기를 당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다윗 주변에 돕는 자를 붙여주셨어요. 돕는 자를. 사울 왕의 아들 왕자 요나단을 아주 사랑하는 관계 친구로 붙여주셔서 위기에서 도움받은 거 우리가 잘 알잖아요. 요나단. 그리고 또 골리앗을 죽인 후 왕의 사위가 되잖아요. 왕의 사위가. 큰딸 준댔다가 그냥 딴 데 보내버리고, 둘째 딸 미갈 준댔다가 줬다가 나중에 또 다른 사람한테 보내버리는 아주 아버지 같지 않은 아버지예요. 하여튼 아내가 된 사울의 딸 미갈을 통해서 오늘 읽었던 본문 위기에서 벗어났잖아요. 죽음의 위기. 오늘 읽은 12절 말씀에 창문으로 달아내려서 도망시켰다는 것은 창문 아니면 도망갈 곳이 없었다는 얘기잖아요. 집 앞에 군사들이 지키고 있었단 말이죠. 당연히. 이걸 시편 59편을 보면 자세하게 기록돼서 아, 다윗이 이런 어려움이 있었구나. 그래서 사무엘상 19장과 시편 59편은 연결되어 있어요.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집에 가서 읽어보시면 돼요. 하나님은 당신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가 위기를 당할 때 이렇게 돕는 자를 붙여주십니다. 이렇게 돕는 자를 붙여주십니다. 사람만 붙여주시는 게 아니라 미물도 붙여주셔요. 미물.
벌레도 붙여주시고. 예. 출애굽기 23장, 출애굽기 23장, 신명기 7장, 여호수아서 24장에 보면 왕벌, 벌을 통해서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고 숨어서 공격하는 자들을 그 구멍까지 찾아가서 그냥 눈탱이가 밤탱이가 되도록 쏴버려. 아이고, 어떻게 쏴버려. 그리고 병사들을 공격하는 게 아니라 왕들을 가서 쏴버려. 그럼 뭐가 되겠어요? 뭐가 돼? 신명기 7장, 출애굽기 23장, 여호수아서 24장에 보면 아주 자세하게 나왔어요. 다시 말할게요. 출애굽기 23장, 신명기 7장, 여호수아서 24장. 또 엘리야가 아합 왕을 피해서 그릿 시내가로 피했을 때 까마귀를 통해서 아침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물어날라 먹이셨어요. 까마귀는 개걸스러운 짐승 동물이에요. 저먹기도 바빠. 이걸 어디다 물어다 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들에게도 분명히 어려움이 있거든요. 없으면 좋겠지만 있거든요. 다윗은 골리앗을 죽인 후, 그렇죠? 골리앗을 죽인 후 약 10년 동안을 도망다녀요. 수배자가 된다고요. 전국의 수배자. 사울왕이 수배를 내리잖아요. 오늘 말씀도 사울의 딸인 미갈을 통해서, 아내 미갈을 통해서 죽음의 위기에서 지금 벗어났잖아요. 창문으로 달아내렸잖아요. 그래서 도망가거든요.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교훈입니다. 다윗의 아내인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내린 사건 후 다윗이 어디로 가는가를 주목해서, 본문은 오늘 본문을 넘어섰지만 어디로 가는가를 주목해 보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만약 아버지 집으로 갔다면 어떻게 됐을까? 당연히 자기 집으로 가는 거 맞잖아요. 아버지 집 형제간들이 있는지. 만약에 아버지 집으로 갔다면 악령에 사로잡힌 사울은 다윗의 온 가족을 죽였을 것입니다. 당연히 죽였죠. 왜냐하면 다윗을 도왔다는 이유로 제사장 85명도 죽일 수 있는 사울이 다윗이 그 가족 하나 못 처단하겠어요? 사무엘상 22장 17절에서 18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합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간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85명을 죽였고, 제사장 85명을 죽일 수 있는 사울이 다윗의 가족이야 뭐 아무 문제가 안 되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도망을 갔어요.
찾아간 곳, 찾아간 곳이 어딘가? 사무엘상 19장 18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라마는 사무엘의 고향이에요. 나욧은 어딘가? 오늘 설교 제목 따라합니다. 나욧에 살리라. 나욧에 살리라. 나욧이 어딘가? 동네 이름은 아니거든요. 나욧은 어딘가 먼저 말씀드리면 선지생도들이 공부하는 지금으로 말하면 신학교예요. 신학교. 신학교. 거기서 살았어요. 사무엘이랑 같이. 뭐 기숙사에서 살았다는 소리지 뭐 지금으로 말하면. 환경적인 위기보다 영적인 위기를 벗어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왜냐하면 가깝거든. 왕궁과 라마는 안 멀어요. 2, 3km밖에 안 떨어졌단 말이에요. 도망가려면 멀리 가야지. 산속으로 가야지. 2, 3km밖에 안 떨어진 곳에 가 있으면 나 잡으러 오세요 라는 것밖에 더 되냐고요. 그러니까 영적인 것으로 생각해보죠. 거리상의 문제가 아니라 위치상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품으로 피한 거죠. 신학교, 선지생들이 공부하는 신학교로 피했다라는 것이죠. 성도님들이 힘들 때 찾아갈 사람이 있다라는 것은 복 중에 복입니다. 이것도 또 의문이네. 성도님들이 힘들 때 찾아갈 사람이 있다는 것 복 중에 복입니다. 찾아갈 사람이 있기를 바랍니다. 좋을 때는 찾아가지 않죠. 힘들 때 찾아가잖아요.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잖아요. 질병 걸려서 나 죽을 수 있겠다라고 한 긴급할 때 병원에 입원 안 해봤어요. 저는. 병원에 입원은 안 해봤어요. 약은 먹어봤어도. 뭐 아는 병이니까. 교회 낮잠을 자도 교회 가서 잤고, 예, 기도원. 잘못된 기도원도 가봤어요. 잘못된 기도원도. 그래서 제가 혹시 지금이라도 누가 기도원에 간다면 기도원 신중하게 제가 권면을 하죠. 아무 데나 가면 안 돼요. 수없는 잘못된 기도원 많거든요. 안 간 것만 못한 기도원들 많거든요. 찾아갈 사람이 있다라는 거 복이고요. 찾아갈 사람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누구를 찾아가야 돼요? 내가 그 체험이 있을 때 누군가가 나를 찾아오면 갈 길을 인도해 줄 수가 있거든요. 체험이 있잖아요. 내가 그 길 가봤잖아요.
그랬다더라가 아니라 그랬어? 맞아. 이게 가능해야 되거든요. 남의 얘기 간증 듣고 그랬다더라, 이거는 능력이 없어요. 나 죽을 병 걸리면 저 찾아오세요. 갈 곳 알려드릴게. 아니요. 이미 다 말씀드렸지만요, 이거 실제 체험해본 사람이 하는 얘기니까. 그래서 성도님들은 누군가가 찾아오면 길을 열어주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이죠. 당연히. 다윗은 이런 위기에서 우리가 알듯이 사무엘을 찾아갔어요. 사무엘과 함께 선지생도들과 함께 살았다니까요. 나욧에서. 그런데 사울이 가만히 있을 사울은 아니지 않습니까? 군사들 풀어서 어디 있는 거 훤히 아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왕궁에서 라마 나욧은 가깝다고 2, 3km밖에 안 떨어졌다고요. 멀리 도망가야지. 그냥 그 코앞으로 도망갔으니 사울이 그걸 그냥 두겠냐고요. 우리가 영적으로 도피할 때 어디로 가는가도 중요하겠지만 누구에게로 가느냐가 중요합니다. 아멘. 그래서 구약시대에 도피성을 만들 때 아무데나 돌아서면 여기도 그 거리 저기도 그 거리 찾아갈 수 있도록 중간중간에 도피성을 만들어 놨잖아요. 억울하게 죽지 말라고. 억울하게 죽으면 안 되니까. 그러듯이 우리 성도들은 도피성이 되어서 세상 속에 퍼져 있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피해야 될 때 나를 만나면 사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도피성이 되어야 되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니까. 사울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당연히. 다윗을 죽이려고 군사를 보내요. 그곳에. 안 보내가지고 보내요. 그런데 다윗을 죽이러 보낸 군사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해버려요. 하나님 세 번이나 군사를 보내요. 다윗을 죽이려고. 그때마다 하나님의 영이 그들을 지배해버려요. 그래서 죽임이 무산이 되는 거예요. 안 되니까 사울이 직접 다윗을 죽이러 와요. 나욧으로, 라마 나욧으로. 그런데 하나님의 영은 사울에게도 임해버려요. 사울에게도. 다윗을 구하기 위해서 성령께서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셔버렸어요. 사무엘상 19장 23절입니다. 시작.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하나님의 영이 임해가지고 예언을 해.
사울이 악령에 사로잡혀서 지금 다윗 죽이려고 하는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예언을 하게 만드는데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임을 하고 다윗을 죽이는 것이 그냥 무산이 돼버려요. 계획이. 성령께서 지배하는데 사울이 뭘 어떻게 가서 죽여? 무산됐어요. 물론 나중에 또 다윗이 다른 데로 도망도 가요. 그러나 하여튼 나욧에 피한 다윗을 하나님께서 딱 보호막을 치고 지키셨다라는 걸 우리가 잘 압니다. 오늘 예배에 함께 하신 성도님들에게도 상황은 달라도 이런 위기는 올 수 있잖아요. 뭐 생명의 위협까지는 몰라도 여러 가지 삶에 여러 위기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이럴 때 어디로 피하여야 하는가입니다. 어디로 피하여야 하는가. 믿어지시면 아멘하세요. 아멘하세요. 사무엘 선지자에게 피하십시오. 사무엘 선지자에게 피하십시오. 사무엘 선지자가 지금은 없으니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에게 피하십시오. 즉 믿음의 사람들에게 피하라는 얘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삶이 어려워지면, 삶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면 이거 하는 사람들은 이거 친구 찾아가게 되어 있어요. 아, 이거 먹으면 잠시는 기분 좋거든요. 또 잊어버려지고. 아, 당연해요. 저도 이거 해봤어요. 아이고, 문제 생겼을 때 그런 친구들이 뭐 주변에 없겠어요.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거기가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을 만나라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 거기가 말하면 교회예요. 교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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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 자리. 예배 자리. 하나님 만나라는 거예요. 사람들 만나고 세상에 어떤 도움 줄 만한 곳을 찾아가, 그게 필요 없다라는 게 아니라 내가 우선 찾아가는 곳이 사무엘 선지자, 말씀의 종, 하나님의 사람, 교회, 믿음의 동역자들을 찾으라는 얘기예요. 믿음의 기도해줘요. 그럼 한마디라도 기도하는 사람은 생각나게 하셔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 기도하게 만들어줘요. 제가 저기 이러는 사람들 보니까요, 찬양하면서 일해. <laughs> 찬양하면서 기분 좋더라고. 이러면서 찬양 소리가 들리니까 얼마나 정말거리니까. 아차, 그래, 내가 이 사람들에게 기도 부탁을 하면 되지. 제 날짜에 끝나고 안전하게 끝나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우리 성도들 보기에도 예쁘게 끝나고 그렇잖아요. 요 건물 교회 거예요. 기도해 주세요. 앞뒤 얘기할 필요 없어요. 이게 교회 겁니까? 이게 다 교회 건 줄 알아. 아, 교회 거지 뭐. 임대도 교회 거 아니에요? 나갈 때까지는. 여러분, 기도 요청하는 게 기도 요청. 아무한테는 안 하죠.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을 아는 사람에게는 기도 요청을 하는 거예요.
다 해요. 보는 사람마다 저 다 해. 기도해. 요거 우리 건물이라고 기도해달라고. 샀어요? 앞으로 됐다니까요. 앞으로. 지금은 아니요. 앞으로. 웃지만 기도하는 사람이 생각나면 생각나게 하시면 기도하겠죠. 당연히. 여러분도 기도 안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오늘 이곳에도 누구의 권면으로 신앙을 회복했던, 오늘날 와서 예배드리든 권면으로 왔든 여러분들의 환경 때문에 왔든 교회에 온 사람은 우리로 인해서 살아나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이죠. 우리를 만나면 살아나야 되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내가 말씀을 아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도망 잘 가면 삽니다. 도망 잘 가면 삽니다. 도망 잘 가면 살아요. 어디로 누구에로 가느냐가 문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말씀을 준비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 우리나라에 2만 개 교회가 문을 닫았다는데 코로나 3년에 그러면 성도는 몇 명이나 실족을 했을까? 뭐 그건 통계가 없으니까 잘 모르겠어요. 우리 에덴교회가 이때 실족한 사람들, 인생이나 신앙에서 위기를 만난 사람들이 찾아오면 살 수 있는 나욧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나요, 다윗이 죽음의 위기에서 글로 가서 살았거든요. 성령께서 지켜버리셨거든요. 죽이려고 막 세 번이나 군사들을 보내고 사울이 직접 오는데도 성령께서 그냥 확 감동시켜서 그게 무산시켜버렸거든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예, 위기 만난 사람들 지금 많거든요. 뭐 환경의 위기도 만났겠지만 영적 위기 만난 사람 수없이 많을 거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도망가야 삽니다. 도망가야 삽니다. 도망 잘 가서 산 사람이 또 있어요? 창세기 39장 13절입니다. 시작. 그 여인이 요셉이 그의 옷을 자기 손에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무슨 사건인지 아시죠? 야, 나하고 놀자, 나하고 놀자, 나하고 오늘 저녁에 자자, 뭐 요런 여자 다 도망가. 혈기왕성한 요셉이 뿌리친다라는 것은 우리는 그냥 아멘 할 수 있지만 절대 쉽지 않습니다. 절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그 요청을 들어주면 꿈에도 그리던 아버지 집에 가는 것은 쉽지 않습니까? 당연하지 않을까요? 아버지 집에 가는 것은 당연하죠. 잠깐 휴가 줄게, 특별 휴가 한 달 줄게, 가서 가나안 땅에 갔다 와. 왜 안 돼요? 되지.
도망은 잘 갔어요. 죄를 피해 도망은 잘 갔는데 결과는 뭐예요? 억울한 누명 쓴 깊은 감옥이었거든. 감옥. 우리는 나름대로 열심히 잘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도 써요. 애도 써. 기도도 나름대로 해요. 그런데 더 깊은 수렁 같은 감옥 같은 곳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해결의 기미는 보이지 않고 더 깊은 데로 자꾸 수렁으로 빠져들어가는 그런 체험할 수 있거든요. 그런 삶을 경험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요셉의 사건을 잘 알듯이 이 감옥이, 누명 쓰고 들어간 감옥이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는 통로였다라는 사실을 우리 잘 알지 않습니까? 도망한 그곳 감옥에 하나님께서 준비한 사람들이 들어오잖아요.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 억울하게 갇혀있는 깊은 감옥이 복의 통로가 된 줄 믿으십니까? 근데 믿기는 믿는데 이 과정은 사실 못 받아들여요. 내가 말씀대로 산다고 죄를 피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내가 거기를 도망 나왔는데 도망간 곳이 내가 원해서 가는 건 아니지만 감옥이었단 말이죠. 억울하다고 원망, 불평, 한탄보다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당장 이 한 주간 삶에서도 여러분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붙여주실 것을, 여러분을 돕는 자를 붙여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간증 있는 삶 쉽지 않죠. 간증이 쉽진 않지만 하나님께서 하라시면 해보십시오. 마음을 주셨으면 그 마음대로, 주신 마음대로 해보시라. 해보셔라. 그래야 체험이 되지. 하나님이 가라시면 가보시란 얘기예요. 머리로만 생각하지 말고. 제가 25살 때 죽을 병에 걸려서, 그때는 그 병 걸리면 많이 죽었어요. 죽을 병에 걸려서 분명히 콜링 받았어요. 저 알아요. 그때도 감은 잡았는데 확실히 없죠. 지나고 나니까 그때 콜링이었다 알거든요. 완전 무시했죠. 왜냐하면 방향을 틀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들어와. 예, 방향 틀어야 되고 다 놔야 되는데 무시했죠. 그런데 그때 만약에 하라실 때 해봤으면, 가라고 할 때 가봤으면 어떻게 달라졌을까 모르죠. 우리 성도님들, 분명히 체험할 줄 믿습니다. 체험하십니다. 체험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려고 하면, 사용하시려고 작정하시면 억지로라도 구겨서라도 하나님 쓰십니다. 사도 바울 같은 사람. 사도 바울 같은 사람. 전혀 예수 믿을 생각 안 했죠. 예수 믿는 사람은 잡으러 다니다가 하나님 앞에 딱 끼었거든요. 도망 아무나 못 갑니다. 엄마, 도망 아무나 못 가요. 결국 붙잡혀요. 네, 결국 붙잡히게 돼 있어요. 도망도 하나님이 가란 대로 가야 돼요. 가란 대로. 요나서 1장 7절을 볼까요? 시작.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이런다니까요. 아무리 도망가려고 그래도요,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탁 걸어요. 절대 못 빠져나가요. 빠져나간다? 건강하게 뛰어나갔다? 들것에 실려와요. 그런 일은 없어야 되잖아요. 그런 일은 없어야 되잖아요. 건강해서 내 발로 도망갔는데 하나님 앞에 올 때는 실려온다고. 병원 통해서 앰뷸런스 타고 올 수도 있다고요. 제가 좀 비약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오랄 때 빨리 오셔야 돼요. 오랄 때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그런 사람들 혹시 알고 있으면 빨리 오라고 권면하시기 바랍니다. 왜 꼭 어려움 속에서 오냐고요. 지혜잖아요. 지혜. 결국 요나는 바다에 제비 뽑혀서 빠뜨려지고 물고기가 꼴깍 샘펴서, 그렇죠? 어디다 토해놔요? 물고기가 그 가기 싫은 니느웨 앞바다에다 락 토해놔버렸어. 가라. 이렇게 가면 힘들잖아요. 물고기 뱃속에 3일이 죽음의 시간이죠. 죽음의 시간. 암흑의 시간이잖아요. 지금 여기서는 물고기 뱃속 3일이라고 그러지만 이건 죽음의 시간이거든요. 고난의 시간이거든요. 엄청 힘든 환경을 말하는 의미거든요. 내 마음대로 도망도 못 가는 게 성도예요. 그게 복된 길이니까. 빨리 돌아오는 것이 고생 덜하고 살 길입니다. 빨리 돌아오는 것이 고생 덜하고 살 길입니다. 그럼요. 그게 복된 길인데 어쩌란 말이에요. 이같이 하나님은 우리 여러 위기 속에서 우리를 건져주셨던 분만 아멘. 나도 하나님이 건져주셨다라고 믿는 분만 아멘. 아멘이죠. 다 있죠.
하나님의 진노 아래 살던 우리에게 누군가의 전도자를 보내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전도자 따라서 교회 와서 오늘 이곳에 계신 거 아닌가요? 부모님일 수도 있고 형제일 수도 있고, 예, 가족일 수도 있고 남일 수도 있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신 것이 그 중에 제일 큰 사건이에요. 그 사람을 따라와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 백성 된 줄 믿으시면 아멘. 아멘이죠. 인생 최고의 도망처, 도피처, 교회임을 믿으시면 아멘. 교회임을 믿으시면 아멘. 곧 예수님이란 말씀이에요. 예수님. 아무나 교회에 올 수 있지만 아무나 믿지는 않아요. 아무나 믿지는 않아요. 말씀 마칩니다. 다윗의 고난은 언제부터 시작되었는가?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을 때부터 시작됐어요. 이거 좀 아이러니컬하잖아요. 아, 그러면 시온의 대로가 열려야 되잖아요. 왕 기름 부음 받았으니까 하나님께서 너다 왕이다 하고 인정하셨으니까. 그런데 그때부터 약 10년을 쫓겨요. 왜 그럴까요? 왕 교육시키는 거예요. 왕 교육. 나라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교육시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혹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있거든. 그래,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기 위해서 지금 광야학교 보냈다. 나 광야학교 1학년이다. 이런 좀 담대한 마음과 믿음을 가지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겪을 때는 몰라요. 겪을 때는 보이지 않아요. 뜻도 모르고 이유도 알 수 없을 때도 있어요. 왜? 전혀. 이럴 때 피해야 돼요. 어디로? 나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예배 자리 나욧으로 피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곧 교회란 말입니다. 말씀 속이란 말이에요. 말씀. 주님이 함께 하신 도피성입니다. 거기가. 그게 따뜻한 하나님의 품인 줄 믿는 분만 아멘. 하나님의 품. 찬양하며 성찬에 참여하겠습니다.